가정의 달 5월입니다. 5월달도요 어김없이 여러분께 다육 소개 해드리고요. 5월달에는요, 왜 또 이렇게 혀가 꼬부라졌을까요? 5월달에는요 여러분께 사은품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무료 배송과 함께 삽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laughs> 소인제 금을요, 전에 너무 크거나 작거나 해서 좀 요 정도 사이즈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한 2주 전에 농장에 들여왔습니다. 농장에 들여왔는데 바로 왜 여러분께 안 보내드렸냐면 요렇게 보시면 좀 아가죠. 그래서 제가 한 2주를 굳혀서 이제 지금쯤은 여러분께 판매를 해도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요거 지금 10cm 포트를 이렇게 넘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늠 되시죠? 한 12cm 정도 되려나? 12cm, 13cm. 네, 그렇습니다. 10cm 포트를 넘치고 있는 소인제 금입니다. 홍라우이입니다. 홍라우이는요, 지금 어느 정도 되냐면 사이즈가 한 6cm 이상이 됩니다. 6cm 이상 되고요. 그 이상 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홍라우이는 요 백분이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그리고 지금보다도 여러분이 더 크게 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잎장에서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그래서 라우이, 일반 라우이하고는 다르게 홍라우이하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잎장은 환엽이어서요, 더욱더 사랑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홍라우이였습니다. 요즘들 아프리카 식물들 많이 키우시죠. 근데 아프리카 식물은 예쁠 때 또 엄청 예쁜데 동형종 하형종이 있다 보니까 1년에 몇 달 동안은 그냥 구근만 이렇게 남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조금 좀 아쉽다 하는데, 요 아이는 아주 독특합니다. 1년에 4번 꽃을 피워줘요. 이름은 뭐 아프리카 허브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역시도 구근입니다. 구근. 아이고, 너 왜 안 나오니? 하나 빼려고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요, 요 밑에가 구근입니다. 요 아이도 구근이고요. 아프리카 식물의 특징이죠. 이 꽃 보이시나요? 아주 보라꽃이 아주 사랑스러워요. 저희 여기 일요일날 개방했을 때, 제가 오늘 이제 목요일날 방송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갖다 놓은 거를 막 고객님들이라서 많이 가져가셨어. 그래서 지금 많이 찾으시면 지금 어쩌나 하는 걱정이 있답니다. 아프리카 허브였습니다.
아우, 창 중에서도 아주 빛감이 오묘한 빛감을 내줍니다. 이렇게 뭐 약간 그 야광빛 비슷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보이시기에 골든 그레이트입니다. 골든 그레이트는요, 이렇게 붉은색을 띄워줍니다. 붉은색을 띄워주는데 언뜻 보기에 이렇게 야광빛이 도는 그런 붉은색을 띄워주고 있고요. 요 아이는 지금 7.5cm 포트예요. 그래서 직경이 6cm 이상 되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크게 큰 대품을 갖고 싶으시다면 데려다가 요 아이들 키우시면 된답니다. 골든 그레이트였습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아우, <laughs> 세상에. 요렇게 앙증맞을 수가 있을까요? 네. <laughs> 요렇게 앙증맞게 계속 보실 수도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크게 키우실 수도 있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이런 사이즈예요. 그러면 직경이 5cm 되려나? 그렇습니다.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자막으로 가격 나가는 거는 할인가입니다. 할인가. 너무 착한 가격이죠. 파랑새였습니다. 사과꽃입니다. 여러분들 사과꽃들 많이 아시죠? 많이 아시고 많이들 키워보셨을 텐데 사과꽃이 오래되면 요렇습니다. 근데 우리 집 거는 왜 아직까지도 요래? 네네. 요것은 이제 한 2년, 요거는 한 3년 요렇게 해서 묵힌 아이들이에요. 묵힌 아이들 이렇게 맑게 끝이 요 아이처럼 더 새빨개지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요, 크지 않습니다. 5.5cm 포트예요. 요 아이 5.5, 제가 이렇게 갖다 대면 엄청 커서 얼빵으로 보이는데 크지 않아요. 5.5cm 포트에 이렇게 앙증맞게 그렇게 크고 있습니다. 제가 또 사과꽃을 키우다 보니까 분갈이를 해주면 또 자구를 또 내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밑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이렇게 얼굴에서도 이렇게 분할이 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래오래 키우셔서 또 큰 군생으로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사과꽃이었습니다. 마가렛금입니다. 마가렛금. 아우, 여러분들 마가렛금 예전에 키우시던 분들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세상에 이런 군생을 어때 이런 가격에. 그렇죠. 너무 착해졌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한두 짜리가 아닙니다. 군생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엄마랑 자구랑 해서 3두 정도 되는 거를 무조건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뭐 요런 아이들, 얼굴이 하나거나 둘이거나 이런 애들은 안 보내드려요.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자구들이 나와 있는 그런 애들 3두 이상으로 보내드릴게요. 마가렛금이었습니다.
마블금입니다. 마블금. 마블금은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 보세요. 잎장 꼭 그 대리석 같아요. 대리석 같은 그런 모양인데 거기다가 또 이렇게 돌기가 나 있어 갖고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보기에 심심하지가 않아요. 회색빛에 핑크, 약간 핑크빛이 도는 마블금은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답니다. 이 아이는요, 지금 요렇게 보시면 12cm, 10cm 이상, 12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3두 이상으로 된 아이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마블금이었습니다. 아우, 르노딘 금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이 지금 7.5cm 포트에 있는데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직경이 한 8cm 되겠죠. 넘치고 있습니다. <laughs> 8cm 되는 거고요. 지금 제가 전에 영상에서 이렇게 적심해서 놓은 아이들 있죠. 자구가 5, 6개씩 다 나와 있습니다. 요즘에 아주 자구 잘 나오는 그런 시기죠. 온도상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적심해서 군생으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 르노딘 금이었습니다. 미니마 금입니다. 미니마 금. 원래 미니마는요, 그 자구를 잘 내어줘요. 그래서 굳이 이 아이는 적심할 필요가 없겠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7.5cm 포트인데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한 직경이 6cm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가늠해 봅니다. 미니마 금이었습니다. 레몬 앤 라임을 아시나요? <laughs> 예, 다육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난 알아요 하실 거예요. 아우, 근데 지금 요즘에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잘 없어요. 이게 없다 보니까 잘 모르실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우, 제가 이제 밖에다 여러분들한테 좀 예쁜 모습으로 보내드리려고 노숙을 시켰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엉망망망 오늘 왜 이럴까요? 보이시나요? 송화가루예요. 송화가루. 예, 밖에서 송화가루를 뒤집어 써갖고 이렇게 내릿내릿한 게 보입니다. 이런 거는 물로 한번 싹 씻겨 내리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요 아이는 자연군생이 아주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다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인데 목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심으실 때는 여기 적심 자국까지 묻어주시면 제 경험에 의하면은 요 아이들이 거기에서 자구가 터요. 그러니까 꼭 적심 자국 있는 데까지 꼭꼭 묻어주세요. 그냥 목대 보신다고 놔두시면 또 아가를 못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2두, 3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레몬 앤 라임이었습니다.
아우, 이 창 포스 보세요. 아주 입장이 대단하죠. 약간 금빛도 돌고요. 제가 그냥 무슨 정성을 이렇게 <laughs> 드리려고 밖에 놨더니 이렇게, 이거 저기 병균 아니고 송화가루입니다. 요새 그 솔잎에서 꽃가루 많이 날리거든요. 송화가루예요. 여러분 받아보시고 놀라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송화가루가 묻어있는 카오아이입니다. 카오아이는요, 7.5cm 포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득 찬 애도 있고 넘는 애도 있고 약간 작은 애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랜덤으로 발송드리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카오아이였습니다. 시아몽입니다. 시아몽. 아우, 세상에 빛깔 보세요. 살구빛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모르겠어요. 거기다가 이 아이는 자연군생. 또 거기다가 제가 어제 하엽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냥 이 상태가 아니라 안에서 또 자구가 또 나오고 있답니다. 목질화가 돼 있어서 그 목질화된 그 밑에서 자구도 내어주는 아주 사랑스러운 시아몽입니다. 시아몽 같은 경우에는 아주 납작한 화분 아니면 아주 롱분보다는 그냥 중간 정도 높이 깊이감 있는 그런 화분 있으시면요, 그런 데다 심으시면 아주 좋을 듯 해요. 왜냐면 더 성장하면서 목대도 보여줄 것이고 또 자구도 또 내어줄 것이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7.5cm 포트에 이렇게 예쁘게 앉혀져 있답니다. 시아몽입니다. 짜잔, 방울복랑금입니다. 저는 방울복랑금을 소개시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왜 놀래냐면 과거에 제가 500만 원 주고 샀던 경험이 있잖아요. 방울복랑금 하나에 500만 원, 물론 이제 제 대품이었죠. 대품이었는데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냐면 댕글댕글하게 아주 구슬로 돼 있어요. 오래되면 이 아이들을 막 번식시키려고 키우지 않고 그냥 오래 이제 건달토에다 심어놓고 봤더니 그냥 댕글댕글댕글하게 아주 구슬처럼 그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은 좀 키우셨다 어느 정도 컸을 때 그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한번 붙여보세요. 방울복랑금이었습니다. 보라빛감이 아주 사랑스러운 베르테르입니다. 베르테르는요, 지금 베르테르의 슬픔은 아닙니다. 베르테르입니다. 그냥 기쁩니다. <laughs> 아유, 그냥 어설픈 그냥 잔짓이, 그죠? 그 베르테르는요, 이렇게 보면 5.5cm 포트에 2두로 되어 있고요. 어쩌다 보면 한두짜리도 있는데 그런 애는 안 보내드릴게요. 2두 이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 아이 물론 자연군생이죠. 자연군생이고, 여러분들 이 아이를 제가 다른 농장 가서 봤더니 엄청나게도 크게 키우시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아이도 아주 크게 보라빛감 탐스러운 아이 보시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키우세요. 베르테르였습니다.
미울입니다. 미울 이렇게 보시면요, 이제 5.5cm 포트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커요. 커서 같이 못 놔두고 듬성듬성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군생입니다. 군생이고 이렇게 보시면 어떤 거는 막 5두 6두가 되는 애도 있고 막 이런 애들 7두 그래요. 근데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무조건 3두 이상이 간다. 3두 이상. 무조건 3두 이상, 4두, 5두, 6두도 될 수 있어요. 근데 3두 이상을 보내드릴 거고요. 요 아이는 미인 종류입니다. 그래서 잎장이 나중에 이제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 요렇게 정말 예전에 보톡스라고 있었거든요. 그 아이와도 약간은 흡사한 그런 모양으로 됩니다. 제가 저희 지금 대품을 굳히고 있는 게 있는데 잎장들이 다 그렇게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데려다가 아주 예쁜 모습 변화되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이 아이는 미울이었습니다. 미쿡 블루라이트입니다. 미쿡 블루라이트. 블루라이트 자체가 아주 잎장이 아주 예뻐요. 그래서 이 잎장을 로제트 자체가 더 크고 화려해집니다. 지금 이 아이는 이제 키우다가 농장에서 더 이상의 영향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분갈이를 하셔가지고 키우시다 보면 아주 얼굴이 탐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겁니다. 약간의 그 야광빛도 돌아요. 제가 전에 이 아이 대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지금 2두짜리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요거 10cm 포트에 요 정도 크기예요. 직경이 한 12cm 정도 되고 얼굴 하나가 5cm, 6cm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 아이 역시도 이제 그 군생이 자연 군생이 잘 안 됩니다. 자연 군생 안 돼서 적심이 있어요. 적심 자국까지 꼭꼭 묻어서 그렇게 심어 주시면 그 아이서 그 밑에서 자구 나오는 모습을 여러분은 보실 수가 있답니다. 미쿡 블루 라이트였습니다. 원종 복랑금입니다. 제가 이 아이도 깜짝 놀라잖아요. <laughs> 이 아이 그때 500만원 주고 갖고 있다가 가격이 막 떨어져 갖고 제가 반 뚝 잘랐거든요. 적심해 가지고 두 개를 만들었던 기억이 있고 그 아이들 다 갖고 있는데요. 이 아이 제가 여태까지 소개시켜 드린 아이들 중에서 대박입니다. 아우, 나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 지금 이거 10cm 포트거든요. 10cm 포트에 이렇습니다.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그냥 여러분들 요 상태로 새끼 안 받고 자구 안 받고 그냥 굳혀 놓고 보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 가격 밑에 자막 나가죠. 그러니까 할인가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원종 목란금 그냥 후회 없으십니다. 그냥 약간 롱한 분 있거나 하시면 무조건 데려다가 이거는 키워보세요. 아주 아주 예쁘게 잘 큰답니다. 원종 목란금이었습니다.
달맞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유, 여기서 달맞이 하네요. 제가 이제 서산 오면 공기가 더 맑고 하다 보니까 별도 많이 보이고 달도 더 별도 많이 보이고 달도 더 선명하게 보이고 뭐 이래서 달도 보고 별도 보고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 웬걸이요. 인천 살 때보다 더 못 봐요. <laughs> 왜냐하면 힘드니까 일찍 자니까 달 볼 새가 없고 합니다. 요 아이는 달맞이입니다. 달맞이고요. 5.5cm 포트예요. 그러니까 보면 크지 않죠. 그런데 요 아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잎장이 더 두꺼워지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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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쁩니다. 깜짝 놀랐어요. 구친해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구친해 보고 깜짝 놀란 달맞이였습니다. 빌로봄입니다. 빌로봄, 빌로봄. 어느 분은 축전이 아니냐 하시는데 축전하고는 좀 다르죠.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보시면, 예, 이 아이 빌로봄이고요. 여러분들 뭐 저기 주식 샀다 배 되면 좋죠. <laughs> 저는 주식을 안 합니다. 참고로. 그런데 요 아이 지금 곧 있으면 이렇게 배가 됩니다. 이렇게 터지려고 하고 있죠. 이렇게 터져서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더 큰 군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꽃을 피워주죠. 낮에는 오므리고 있다 저녁에 피든가 뭐 이렇게 해갖고 그런 아이가 있고, 낮에 폈다 저녁에 오므라드는 아이가 있습니다. 네, 색상은 아직 제가 꽃을 못 봐서 말씀드릴 수 없고요. 어쨌든 뭐 꽃은 다 비슷하니까요. 빌로봄이었습니다. 빌로봄. 연지 곤지들 많이 아시죠? 연지 곤지가 이렇게 아주 오래 묵혔습니다. 색상 지금 제가 물을 줬더니 색깔이 약간 빠졌어요. 근데 연지 곤지를 제가 오래 키우다 보니까 요 아이의 매력을 또 한번 느꼈잖아요. 물론 이렇게 끝에 이렇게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이런 매력이기도 하지만 자구를 이 아이는 잘 내어줘요. 그래서 조금 키우시다 보면 군생으로 바뀌는 모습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군생이 돼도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이쁜 게 모여 있으니까 더 예쁘겠죠. 연지곤지였습니다. 아, 사이즈는요, 이 아이 5cm 포트에 있었습니다. 5cm 포트에 한 5cm, 직경 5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연지곤지입니다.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보니까 한 12cm 포트예요. 그래서 직경이 10cm에서 한 12cm 정도 됩니다. 완전히 묵었죠. 네, 맞아요. 제가 오랫동안 데리고 있던 아이고요. 확실히 우리 여기 서산 농장이 환경이 참 좋은가 봐요. 제가 이걸 잘 키운다고 해서 이렇게 키울 수는 없는 거거든요. 환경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데 좋은 흙에 이렇게 환경 좋은 곳이다 보니까 어딜 가도 너우철화가 이렇게 이쁜 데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물들인 게 아니라 저희 농장의 자연이 이렇게 물들여 줬답니다. 러우철화입니다.
예, 오늘도요 김대리 이대리 나눴습니다. <laughs> 룬대리가 왔습니다. 룬대리 출근했습니다. 이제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룬대리는요 꽃을 보는 다육식물이에요. 꽃이 더 아름답다고 꽃이 폈을 때 자기 진가를 더 보인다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솜털 난 듯한 그런 로제트도 사랑스럽지만 꽃이 폈을 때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꽃을 펴줬을 때 화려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룬데리입니다. 룬데리는요, 요 아이 지금 12cm 포트인데 가득 차지 않았어요. 직경이 12cm 정도 좀 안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룬데리였습니다. 세리입니다. 요술공주 세리가 찾아왔어요. <laughs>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아이고, 뭐 트로트도 아니고, 네, 요술공주 세리 아니고 세리입니다. 다육식물 세리입니다. 이 아이는요, 까만 빛을 돌고 있으면서 금빛도 돌고요. 사이즈는 5.5cm 포트 넘쳐서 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입장이 아주 통통하니 아주 토실토실하게 아주 살이 오른 듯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답니다. 세리였습니다. 아우렌시스입니다. 핑크빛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아우렌시스의 매력은 출산드라입니다. 출산드라. 자구를 잘 내어줘서 아주 이렇게 잔잔하게 얼굴이 잔잔한 로제트를 가지면서 얼굴 이렇게 탐스러운 아이들 있죠. 이렇게 많이 있는 아이들, 풍성해 보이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원하실 때는 요 아우렌시스 데려다가 키우시면 돼요. 아우렌시스 데려다 키우시면 자구가 자꾸 낳아주면서 요거 엄마 입장은 작아지고 엄마 얼굴은 작아지고 이렇게 작은 얼굴로, 어떻게 표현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몽실몽실몽실하게 그렇게 큽니다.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아우렌시스였습니다. 에스메랄다입니다. 대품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됐냐면, 이 에스메랄다 같이 이렇게 대품은요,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모양이 나온 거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의 한 15에서 17cm 정도 돼요. 직경이. 이렇게 된 건 이렇게 오므려서 식재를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 좀 다르게 생겼죠. 이건 랜덤으로 가고요. 개수가 <laughs> 4개예요. 없습니다. 이렇게 굳혀진 애가 없어요. 왜냐? 요거 저희 농장에서 굳혀놓은 거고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스메랄다 이렇게 대품을 찾고 계셨다면요, 얼른, 얼른 내려가세요. 얼른, 얼른 내려가셔야지 조금 늦으면 없어요. 딸랑 4개입니다. 더 가져올 수도 없어요. 에스메랄다 대품이었습니다.
라피네 로즈입니다. 라피네 로즈가 이제 15cm 포트를 넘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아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구 보세요. 자구, 자구, 자구. <laughs> 엄청나겠죠? 이 아이들 다 이제 키 크고 나면 엄청나게 풍성해질 겁니다. 라피네 로즈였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색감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우, 이렇게 보세요. 네. 근데 제가 하나 걱정은 가격을 너무 제가 낮게 책정을 해갖고 <laughs> 다른 분들한테 피해 줄까봐. 어찌됐든 저는 고객님들한테 이런 가격에 지금 밑에 할인된 가격 보이시죠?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는 10cm 포트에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10cm 직경이 10cm는 무조건 넘습니다. 무조건 넘고 철화와 쌩얼이 이렇게 어우러진 그런 모습의 아이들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파피스 로즈 철화였습니다. 벽원 금입니다. 벽원 금인데요. 벽원 금은 이렇게 이제 일반 벽원과는 다르게 이렇게 노란 색감이 들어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초록색만 보이면 조금 단조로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노란색이 들어있고요. 벽원금 같은 경우는 늘어뜨리는 수형으로 키우실 수가 있어요. 늘어뜨리는 수형으로 키우실 수가 있고 또 해가 좀 부족한 댁에서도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10cm 포트예요. 그 가늠 되시죠? 제가 지금 팔 쭉 뻗었거든요. 그러면 한 직경이 15cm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아이는 늘어뜨리는 수형으로 해서 해가 좀 부족한 데서도 잘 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답니다. 벽원금이었습니다. 아우, 빛감 보세요. 아우, 너무 오묘하지 않나요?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스파이시 로즈. 스파이시 로즈는요, 이렇게 보시면 그 장미 모양과 장미 색깔 나서 로즈라는 이름을 붙여진 듯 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5cm 포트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한 직경 5cm 되겠다 하고 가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 잎장에 그 검게 이렇게 줄무늬가 나 있는 게 아주 독특하죠. 예, 스파이시 로즈였습니다. 5월달도요, 다육생활은 다마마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